우리나라에서 전체 보험사가 실비보험에 대해서는 갱신형인데 다른 특약들도 우선 갱신형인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배서라고 표현하는데 뺄 수가 있어요. 그 외에 다른 특약들마저 갱신형이면 이렇게 많이 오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실비보험의 거의 대부분의 같은 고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안에 실비보험, 실비특약들, 즉 질병 입원 의료비, 질병 통원 의료비, 상해 입원 의료비, 상해 통원 의료비, 뭐 MRI, 도수치료 이런 것들에 대한 실비특약 외에 다른 특약들도 우선 갱신형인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전체 보험사가 실비보험에 대해서는 갱신형인데 그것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있어서 갱신율이 낮은 회사를 권해드리는 건데요. 그 외에 다른 특약들마저 갱신형이면 이렇게 많이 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다른 특약들이 갱신형인지 확인해가지고요. 진단비라든가 이런 것들을 배서라고 표현하는데 뺄 수가 있어요. 그것만 빼서 그것을 비갱신형으로 바꾸면은 갱신율이 줄어들고요. 만약에 실비 특약만 갱신형인데도 이렇게 보험료가 많이 올랐다고 했을 경우엔 이분도 좀 건강하다는 조건 하에는 바꾸는 방법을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